네, 안녕하세요. 매물을 만드는 공간 포인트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테크노폴리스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다가구 주택인데요. 다가구 주택도 보면서 이 테크노폴리스 주변 분위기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3차 분양이 얼마 전에 끝났습니다. 12월에 아파트 분양도 되어 있고 3차 부지로 인해서 380만 제곱미터의 청주 테크노폴리스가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러 경제적인 이유로 인해서 분위기 반전을 기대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다가구 주택인데요. 청주 테크노폴리스는 다가구 주택과 주거와 상업과 약간의 이제 분리를 시켜놔서요. 조용한 주거 공간과 그리고 좀 활발한 근생시설과 상업용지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택지 구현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상가주택 필지가 많이 없고요. 이제 주거와 생활시설을 분리해서 이렇게 택지 조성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아직도 이제 공실 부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2, 3층 같은데 학원이나 이런 병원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좀 입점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1층에도 좀 공실이 좀 보입니다. 이건 신도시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앞으로 청주의 북청주역도 예정이 현 상황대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청주의 SK 하이닉스하고 대기업 위주의 산업단지가 잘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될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래 가치는 언제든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니까요. 앞으로 흥덕구가 발전이 청주 테크노폴리스를 기점으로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쪽으로 이사 오고 싶네요. 네. 그래서 지금 먼저 선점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가구주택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근처에 되어 있으니까요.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건물 앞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게 북서 코너에 위치한 건물이 되겠어요. 건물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 고벽돌을 사용한 건데요. 중간중간에 무늬라기보다 벽돌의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또 색다른 분위기. 2019년에 완공이 돼서 거의 신축급에 해당이 되고요. 이렇게 좀 벽돌로, <laughs> 고벽돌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건물 위치가 이쪽 도로변이 좀 넓습니다. 이게 좀 넓고 북도로 코너에 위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탁 트인 좀 전망이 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이 이제 북쪽이 되는데요. 이제 거실을 북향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쪽에 배치를 해도 되지만 옆에 건물이 들어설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요즘에는 북향으로 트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쪽에 거실 방향을 배치했고요. 벽돌도 옆으로 비껴서도 해놨고 세워서도 했습니다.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오늘의 건물이 되겠어요.
네, 주변 외관 한 바퀴 돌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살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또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구조 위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임대도 꽉 차여 있고, 네, 한 바퀴 외부부터 좀 한 바퀴 돌아볼게요. 네, 현관 입구도 굉장히 또 매력적으로 해놨고요. 네, 이렇게 포인트를 또 담장에다가 이렇게 또 포인트를 줬습니다. 담장도 굉장히 이쁘죠? 네, 옆에 그레이톤의 고벽돌이 들어가 있고, 좀 가까이서 가볼까요? 네, 이렇게 벽돌을 한 장씩 세워서 이렇게 또 균형 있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픽스창도 층층이 저렇게 좀 나와 있고, 네. 네, 후면 쪽에도 전체 벽돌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네. 까치도 잘 울고요. 네. 네, 이 자리가 아직 건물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네, 과감하게 거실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도 전혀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알게 되시게끔 주인 세대까지도 보여드리니까요. 네, 외부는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담장도 이쁘네요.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네. 왠지 보금자리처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건물 외부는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물건 구성 보고 들어가 볼게요. 대지는 76평이고요. 건물은 138평이 되겠습니다. 5가구씩 들어갔어요. 원룸 4개, 투베이스 하나, 원룸 4개, 투베이스 하나, 주인 세대, 그리고 주인 세대 옆에 원룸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상은 주인 세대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만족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거주자와 공용으로 쓰게 되면 불편한 감이 있으니까 옥상도 주인 나만의 공간으로 바꿔서 바베큐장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그것도 이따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1층 주차는 이렇게 우레탄으로 완성을 해놨어요. 네, 주차 공간은 총 9대가 되겠고요. 네, 쓰레기 분리수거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놓고, 네. 이렇게 삥 둘러서, 네, 이렇게 담을 이쁘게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시가스를 쓰기 때문에 여기 계량기가 일렬 배치되어 있고요. 네, 조경시설은 이쪽에 꽃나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주차장 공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네.
네, 이제 이 앞에 근생 건물들이 가득 찰 겁니다. 신도시라 이 시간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좀 신도시라면은 겪을 수밖에 없는 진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현관 앞에 왔습니다. 현관에 콩콤사의 로비폰 되어 있고요. 네, 안쪽에 살짝 택배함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1층 로비고요. 택배함이 좀 들어가 있고 4계단만 들어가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층 로비에는 이렇게 파벽으로다가 완성을 해놨어요. 네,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현대 엘리베이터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벽돌 무늬에 이 조명만 들어가도 포토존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입구 모습 심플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몇 인승인지 한번 볼게요. 현대 엘리베이터고요. 총 9인승이 되겠습니다. 9인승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손소독제까지 해놓으셨네요. 네, 저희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분까지 갖다 놓으셨고, 건물주의 이 정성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2층에 5가구 되어 있어요. 원룸 3개, 투베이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대가 가득 찼습니다. 네, 복도 분위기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복도 등이 이렇게 거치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전선이 연결됐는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계단을 통해서 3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4시만 넘어가면은 해가 지기 때문에 실내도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3층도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다행히 샘플방이 있습니다. 요번에 입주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샘플방은 보여드릴게요. 네, 원룸이고요. 일단 거실이 분리됐습니다. 주방 분리가 되어 있고요. 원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입주 전에 이렇게 좀 촬영할 수 있어서 일부는 세입자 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옵션은 TV, 냉장고, 세탁기, 옷장, 에어컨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네, 세탁기가 이 보일러실에 되어 있고요. 네, 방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방 크기도 넉넉하고요. 네, 옵션도 기존에는 이런 식의 또 아담하게 옷장하고 이렇게 기성품을 또 제공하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붙박이장도 놓지만 이렇게 자꾸 업그레이드가 돼가는 이런 원룸 시설이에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바닥도 데코 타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좀 직사각형의 데코 타일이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또 부드러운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원룸 임대 세대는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 이렇게 분리되어 갖고요. 인덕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욕실은 그 옆에 이렇게 동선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입주 청소가 다 되어 있어 갖고요. 환기창도 되어 있고, 이 상태로 임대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셨고요. 저희는 주인 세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까지 큰 이상 없이 왔습니다. 뭐 흠을 잡으려고 해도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이 바로 옥상으로 가는 길인데요. 주인 세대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원룸 세대 하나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채광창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3도어 되어 있고요. 주인세대 이쪽에서 옥상으로 바로 주인세대만 쓸 수 있는 옥상이 단독으로 별도로 이렇게 구성이 됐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신발장은 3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는 신발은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널찍하게 쓰시면 되겠고요. 3도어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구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 공간 이렇게 좀 드러나고요. 지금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살림이 좀 되어 있습니다. 감안해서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저 물방울처럼 조명이 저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주방 공간은 대면식으로 돼서 이렇게 탁 트여 있습니다. 이 건물이 사방이 트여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일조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네, 이렇게 좀 먼저 보여드리고, 거실 공간 쪽 모습 이렇게 좀 담아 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찾아왔기 때문에 좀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방이 좌우측으로 하나씩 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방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3개, 욕실 2칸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중문서부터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열고 바로 우측부터 가볼게요. 바로 이제 공용욕실 되어 있습니다. 가기 전에 공간이 또 확보되어 있어 갖고 스타일러를 이렇게 자리로 딱 들어가게끔 사이즈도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공용욕실 좀 한번 볼게요. 이 문도 이렇게 금색 액세서리로 되어 있어 갖고요. 깔끔하게 지금 보존이 잘 되어 있고 파티션을 다 쳐놨습니다. 그래서 샤워 공간도 독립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돼놨고요. 젠다이랑 거울 겸용 수건함까지 굉장히 널찍해요. 네, 건식으로 사용 중에 계십니다. 네, 이렇게 욕실 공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안쪽에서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지금 거주하고 계신 분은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욕실 공간 좀 보여드리고 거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네, 방향은 북향의 방향으로 뺐습니다. 탁 트여 있는 도로변이 환하게 좀 넓어서요. 북향 쪽으로 거실 방향을 배치를 했고요. 천장 보시면 이렇게 금색 액세서리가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 복도 공간에 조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뻐요. 네. 전구가 좀 독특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트월 쪽 조명도 이렇게 근사하게 좀 해놨고, 전체적으로 천연 페인트가 페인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TV랑 TV 다이가 이렇게 딱 제자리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샤시 좀 바로 보겠습니다. 샤시는 LG 지인 레버 타입이죠. 자동 시건되는 거. 이렇게 열어서 바깥에 보시게 되면 이제 도로변하고 한 블록 정도 뒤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게 차량 소음도 많이 나는데요. 문을 닫으니까 소음이 발생이 전혀 안 하죠. 조용한 거주하는데 불편함이 없고요. 이렇게 바로 나가면 편의시설이 쫙 깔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끝에서 보여드리는 모습, 네, 이렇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아트월 공간도 네, 소파에 앉아갖고 네, 이렇게 <laughs> 나옵니다. 네, 아트월 모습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부부룸은 아트월 뒤쪽에 되어 있습니다. 가기 전에 이 공간도 여기 가족 사진이나 여러 가지 꾸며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부부룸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일단 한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한쪽 면에 설치를 다 해놨습니다. 네, 새로 하신 건지 아니면 원래부터 되어 있는지 붙박이장이 좀 되어 있고요. 밝은 그레이 톤이 되어 있어요. 네, 이쪽에 침대 헤드를 놓고 네, 이렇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에어컨도 되어 있고요. 이사 가실 때 그냥 두고 가시겠죠? 그리고 창호도 굉장히 커요. 탁 트여 있으니까요. 굉장히 또 밝은 주거 공간을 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라인드 있으니까요. 블라인드로 차단시켜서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문 쪽 모습, 벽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좀 밝은 색이 좀 들어가 있죠?
욕실 공간도, 부부로 욕실 공간도 크기를 굉장히 크게 할애를 했습니다. 파티션으로 제대로 구분을 좀 해 놓으셔서 이렇게 건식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쾌적합니다. 습한 기운도 전혀 없고, 네, 깔끔하게 주인 세대 욕실을 사용하고 계세요. 타일도 지금 보니까 거의 신축급이기 때문에 멀쩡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좀 도움 드릴게요. 네, 그 다음은 나와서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따라갑니다. 네, 자녀방으로 생활할 수 있게끔 지금 다 출가하셔갖고 거의 비어있죠? 한쪽에는 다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완성을 시켜놨고요. 뒤에도 동일한 창호를, LG 지인 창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자녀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담한 침대도 갖다 놓으셨고, 네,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탁 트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건물이 들어오면은 이제 막힐 염려가 있으니까 앞쪽에 거실창을 둔 것 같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은 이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주방 공간 볼게요. 네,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좀 독특해요. 보랏빛 나는 것 같고, 이게 무슨 색이죠? <laughs> 이게 무슨 색이에요? 보랏빛이 좀 나죠? 네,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조가 지금 살림 중이기 때문에 이 형태만 좀 잘 봐주시고요. 냉장고 자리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예, 우측에다가 다 배치할 수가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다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끝에서 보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이런 구조, 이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주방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TV도 거치되어 있네요. 이 CCTV 모니터인지 그냥 보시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모니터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네. 되어 있고, 여기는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밥솥자리 공간, 전자레인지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취사기구는 가스레인지 3구짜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당시에도 대리석을 벽까지 이렇게 동일하게 했었네요. 네, 요즘 나오는 줄 알았더니 기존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동선과 이어져서요, 다용도실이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옆방하고 또 옆방하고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네. 안쪽에 보일러실하고요, 이쪽에 네, 건조기랑 세탁기가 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건조기, 세탁기가 다 배치가 됩니다. 창호도 굉장히 크게 뚫어 놓으셨고, 작은 물 사용 가능하게끔 수전도 다 빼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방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도 이제 자녀방으로 현재 쓰고 계시고요. 뒤 다용도실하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네, 이렇게 좀 화면에 지금 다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애기방, 손주방, 애기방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한쪽에는 여기 붙박이장을 또 여기에다가 해 놓으셨네요. 그래서 다용도실이 꺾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옷장을 이렇게 붙박이장을 매립해 놓으셨어요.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은 여기 옥상 공간까지 한번 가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여기 옥상은 이제 주인 세대만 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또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저희 주인 세대에서만 사용하는 단독 옥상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옥상 쪽에 이 공간에 이렇게 창고 형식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자재들을 좀 수납할 수 있는 곳이 되겠어요. 네, 옥상으로 왔습니다. 일단 바닥에 데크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태양을 가릴 수 있는 뭐 저런 것도 있기 때문에 바베큐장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이렇게 수전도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조경시설이 일부 올라온 것 같은데요. 이쪽에다가 와, 대단해요. 네, 배추를 심으셨어요. 이렇게 야채도 심을 수 있는 공간이 돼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벤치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바베큐장으로 충분한 공간이 확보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밖에 보면서 할까요? 포인트 내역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나온 곳은 청주시 흥덕구 송절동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253제곱미터고요. 건물은 456.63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평수로 환산하면 76.5평이고요. 건물은 138평이 되겠습니다. 1층에 이제 주차 공간 되어 있고요. 원룸 4개, 투베이 하나, 원룸 4개, 투베이 하나, 주인 세대, 그리고 그 옆에 원룸 하나 더 있습니다. 매도 가격은 14억에 내놨고요. 대출은 4억 5천까지 승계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임대 보증금이 주인 세대까지 전세로 책정을 했고요. 그래서 4억 2천이 되겠습니다. 월세는 417만 원. 그래서 이제 인수금이 대출을 승계 받으시면 이제 5억 3천이 되겠고요. 거주하시게 되면 7억 8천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포인트 내역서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테크노폴리스에 있는 코너 다가주택이 되겠습니다. 테크노폴리스의 미래 가치를 생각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포인트 김 소장은 다른 매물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